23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표해서 읽어드리도록 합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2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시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오므리 왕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므리는 혼란스러운 북이스라엘을 평정하고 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25절을 보니까 이 오므리는 지금까지 있었던 왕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까지 오므리 이전의 이스라엘의 왕들이 왜 그 왕좌에서 내려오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계속 우상을 숭배를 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오므리는 그런 하나님의 깊은 뜻도 모르고 뻔뻔스럽게 죄악의 신기록을 세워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오므리의 죄악의 신기록도 무참하게 깨져버렸으니 그것은 바로 그의 아들 아합에 의해서였습니다. 아합은 그 아버지보다 한술 더 떴습니다. 30절에 보면 그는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다라고 합니다. 아버지도 모든 사람보다 왕이 더 죄악을 행했었는데 아들은 또 모든 사람보다 악을 행했으니까 이 아들은 아버지보다 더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내도 시돈 사람 그 무시무시한 악녀 이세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바알 신전, 바알 제단, 아세라상을 만들었습니다. 33절에 보면 그는 이전의 모든 왕들보다 심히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도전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죄악의 신기록이 아닌 믿음의 신기록을 세워야 합니다. 믿음의 선한 경주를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죄악의 신기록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아합은 왜 그렇게 열심히 그것도 신기록을 찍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까요? 그 이유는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의 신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비를 관장하고 농사를 관장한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서, 그 이방신 앞에서 사람들이 음란한 제의를 벌이면 바알과 아세라가 그것을 보고 기뻐하면서 비를 내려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아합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이유는 모두 다 자기의 정욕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바알과 아세라가 아세라를 잘 섬겨서 나라가 풍요해진다면 왕은 당연히 풍요를 누리게 될 것이고 백성들도 왕을 좋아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전 국민이 등 따숩고 배부르게 잘 살면 대부분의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왕이 어떤 인격을 가지고 있건 왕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잘못을 하건 상관이 없이 그냥 우리 임금님 좋은 임금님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아합은 더욱더 풍년을 위해서 우상을 섬기기에 앞장섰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초부터 죄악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 요소를 담고 있다는 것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세 가지이죠. 이 정욕은 이 정욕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이미 이것은요, 우리들의 기본적인 욕구를 넘어서서 우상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첫째로 이 육신적으로 보다 편해지려고 합니다. 더 빠르게 다니고요. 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하고 누군가 자기를 섬겨줬으면 하는 마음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집을 찾고 더 좋은 차를 찾고 더 좋은 환경을 추구하는 것이죠. 또한 점점 더 아름다운 것들을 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얼굴 왜 그렇게 자꾸 이렇게 째고 저렇게 째고 이렇게 갖다 붙이고 어떤 이렇게 성형이 아무렇지도 않아진 시대입니다. 오늘날 이 성형수술이 너무 흔해져서 사람들이 감각이 무뎌져서 그렇죠. 예전에 성형수술 강단에서요, 하나님께서 주신 얼굴 고치면 죄 짓는 것이라고 말씀이 상당히 많이 선포됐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예. 동성애만 죄입니까? 이런 것도 죄예요. 이것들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물론 여러 가지 논의될 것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의 몸과 얼굴을 사랑하지 못하고 더 아름다운 것들을 추구하는 거 분명히 우리의 죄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 TV 프로그램을 보아도요, 점점 더 자극적인 장면들, 액션들도 과격한 액션들이 연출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눈은 점점 더 아름다운 것을 찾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생의 자랑은 어떻습니까? 요즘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자랑하기 바쁩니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카카오톡, 각종 SNS를 통해서 자기가 먹은 거, 입은 거, 가본 데, 새로 한 머리, 자기 자동차, 정말 온갖 것들을 다 사진 찍으면서 자랑하고 다닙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아합의 시대보다 훨씬 더 많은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로 아합도 울고 갈 만큼의 우상 숭배자들인 것입니다. 에이, 그런 걸 가지고 다 우상 숭배라고 하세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삶의 행동의 기준이 하나님의 법을 어긋난 것이라면 그것은 우상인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욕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무시하고 그저 자기만을 찾게 될 때에 결국 이 욕구들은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이러한 욕구 추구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욕하게 되고 나의 욕구 추구로 이웃 형제들이 상처를 받게 된다면 그것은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그런 세대의 죄악의 굴레를, 세속의 굴레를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며 믿음의 신기록을 세우기 위해서 앞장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이런 믿음의 경주를 달려야 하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모든 죄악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무거운 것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는 가벼운 소풍이 아닙니다. 이것은 숨이 차고 심장이 터질 것과 같은 달리기와 같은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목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목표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지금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 그곳에 가기 위해서 우리 주님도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의 새로운 역사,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습니까? 혹시 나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거리들을 추구하는 것에서 새 역사, 새 기록을 쓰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더욱 주님을 닮아가며 인내로서 경주하는 이 경주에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습니까? 날마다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모든 정성과 노력을 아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얼마나 선을 행하는 것보다 죄 짓는 것에 빠른지 모릅니다. 우리의 주변에는 정말로 많은 유혹거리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거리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옥죄고 우리를 유혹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벗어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이것들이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무거운 것들인 줄을 알고 이것들을 모두 다 벗어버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인내로서 정말 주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열심히 이어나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자꾸 자꾸 이 타락하는 이 세상, 이 죄악의 세상 속에서 세상을 닮아가지 않고 오직 주님만 닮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총선의 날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어서 정말 사람들 눈치 보지 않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이 정책들을 결정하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선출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심이 깨끗한 사람들이 선출이 되고 유능한 사람들이 선출이 되게 해 주시어서 이 나라가 정말 나날이 하나님 앞에서 건강해지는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또한 이 요즘과 같은 이 코로나의 이 환경 속에서 하나님 각 사람들의 마음마다 붙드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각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위로하시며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새로운 힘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모든 환경들을 열어주시어서 어서 빨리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찬양하는 기쁨의 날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